예, 우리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을 우리 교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예, 우리 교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곧 그 아버지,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늘 경험하는 일이지만 우리가 애쓰고 노력해도 하고자 하는 일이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자식 농사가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을 우리는 절실하게 경험하고 있습니다. 저도 저희 남매가 있는데 아들이 공무원이 되어서 밥을 먹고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늘 아들에게 강조했지만은 아들은 공부는 멀리하고 늘 가방에는 무스, 머리에 바르는 무스 빗 같은 것만 가득 채워 있는 것을 보고 낙심한 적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원하지만은 우리는 절실하게 우리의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이 인생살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 우리가 그렇게도 간절히 구하는데 얻지 못하는 걸까요? 왜 우리가 그렇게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 찾는데도 찾아, 찾아내지 못하는 걸까요? 이 문제에 대해서 성경은 뭐라고 설명하고 있는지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 구 절, 구 장 십구 절의 말씀이 이 같은 질문에 대한 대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구 장 십구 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예수님의 대답은 거두절미하게 믿음이 없기 때문에 바라는 것을 이룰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하는 것을 믿음이 없기 때문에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노력하고 애씀에도 불구하고 일이 잘 안 되고 실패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어서 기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모든 문제의 원인은 믿음의 부족에 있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깊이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모든 문제의 해결은 강한 믿음에 있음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오늘 본문에서 나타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변화산에 올라가시고 남아있던 제자들에게 어떤 사람이 귀신 들린 아들을 데려왔습니다. 아마도 이 사람은 예수님께서 많은 병자들을 고치시는 분이라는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마침 예수님이 안 계셔서 그의 제자들에게 아들을 낫게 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이 사람의 부탁을 받은 제자들은 그 아이에게서 귀신을 쫓아내려고 무진 애를 썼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고 실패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 제자들은 어쩔 줄 몰라서 쩔쩔매고 있는데 마침 예수님께서 오셔서 귀신을 꾸짖으시니 귀신이 떠나가고 아이는 낫게 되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귀신 들린 아이를 놓고 쩔쩔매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귀신 들린 아이 하나 고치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화가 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나와 함께 지낸 것이 얼마의 세월인데, 너희가 나와 함께 있는 세월이 얼마의 세월인데 어찌 그 정도의 믿음도 아직 없느냐고 예수님께서 화를 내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병을 고치지 못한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반응은 믿음 없음의 탄식이셨습니다. 예수님의 실망은 탄식의 정도를 지나, 지나 비애의 자리까지 떨어진 만큼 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와 지낸 세월이 얼마인가? 내가 언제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랴? 얼마나 내가 참으랴? 예수님의 제자들을 향하여 절규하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믿음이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믿음이 무엇이건데 그런 위대하고 큰 일을 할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쉽게 상식적으로 설명하면 하나님께 대한 내 마음의 태도와 자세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믿음이란 우리가 쉽게 상식적으로 설명하면 하나님께 대한 내 마음의 태도와 자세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 하나님에 대한 내 마음은 뭐, 무엇이라고 생각하고 있느냐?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생각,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은 내 아버지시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신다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부모가 자식을 도와주시려고 애쓰듯이 하나님은 나를 도우시려고 애쓰는 분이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이 사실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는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내 아버지십니다. 하나님은 내 아버지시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부모가 자식을 애끓게 도와주기를 원하듯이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시려고 애쓰는 나를 뜨겁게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이 사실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확신이 있어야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많은 병자들을 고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렇다면 혈루증을 앓는 이 여인은 어떻게 하여 예수님께 치유의 은총을 입을 수가 있었습니까? 이 여인은 열두 해나 혈루증으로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해 버렸습니다. 그러나 병은 더 심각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죽을 일만 남았구나, 이런 처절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이 여인에게 예수님의 소문을 듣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병이 낫는다는 확신에 차서 예수님을 만나 뵙기를 기다리고 기다리는 중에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소식을 이 여인은 듣게 되었습니다.
엄청난 군중이 모여 있었습니다. 이 여인은 죽을 힘을 다해 그 많은 군중 가운데 아픈 몸을 이끌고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었습니다. 그 동시에 그 여인은 몸에 혈류 근원이 마르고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았습니다. 이 말씀은 무엇을 우리에게 의미하고 있습니까? 이 여인의 믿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라. 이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기만 하면은 예수님의 손, 옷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나는 병에서 구원을 얻으리라 사모하며 늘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자신의 병이 고침 받으리라는 강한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었습니다. 이것이 이 여인의 믿음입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 믿음의 행동을 보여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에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그 많은 군중 가운데 끼어 앞에가 아니고 그 많은 군중들 가운데 어떻게 해서 뒤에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니 그녀는 연약한 몸이지만 죽을 힘을 다해 그 많은 군중 속에서 겨우 예수님의 뒤쪽에서 손을 옷에 대었습니다. 이 여인은 간청한 것도 없습니다. 믿음을 예수님에게 밝힌 적도 없습니다. 그러는데 이 여인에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에게 병을 고쳐달라고 간청하지 않았습니다. 믿음을 예수님에게 밝힌 적도 없습니다. 그러는데 이 여인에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 사실은 이 여인의 믿음이 공개된 사실은 없지만 이미 숨겨진 여인의 믿음의 행동이 기적을 일으킬 만큼 가치가 있음을 암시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실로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심령을 살피시는 분으로서 그 소원의 깊이와 간절함을 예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 삼십사 절에 보면 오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딸아, 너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딸아 부르신 예수님의 마음의 긍휼에 마음이 가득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딸아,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너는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딸아 부르신 예수님의 긍휼의 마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삼십사 년 전에 예수님께서 저를 부르신 그 음성이 아직도 오늘 일어난 일같이 저에게 느껴집니다. 처절하게 울었습니다. 너무너무 서럽고 너무너무 힘들고 비관이 들어서 몸부림을 치며 울고 있었습니다. 정말 죽기 아니면 살기로 예수님을 사모하며 예수님을 그리워하면서 통곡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럴 때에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딸아 불렀습니다. 예수님이 사랑하는 딸아 부르는 그 순간에 저는 삶의 무게의 서러움이 얼마나 서러운지 예수님의 부르, 부르심 앞에서 껄껄거리며 한참을 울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그만 울어라. 많이 울었지 않니? 이제부터는 웃음을 주는 사람이 되어라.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제가 어떻게 웃음을 주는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 예수님, 제 처지를 보십시오. 제가 웃음을 주는 사람이 될 수가 있나요?
예수님은 다시 한번, 아니야, 웃음을 주는 사람이 되어야 돼. 생명을 살리는 사람이 되어야 돼. 생명을 살리는 사람이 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현실의 제 처지의 현실은 너무 캄캄했지만은요, 예수님이 사랑하는 딸아 그 한마디에 저는 삶의 용기를 얻었습니다. 변한 거는 아무것도 없지만은 예수님이 분명히 웃음을 주는 사람, 생명을 살리는 사람으로 예수님이 살아라고 말씀했으니까 예수님이 책임져 주시겠지. 예수님께서 책임져 주셨습니다. 이 여인에게 딸아 애정어린 마음으로 부르시면서 그녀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기 때문에 치유의 기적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이 여인에게 딸아 애정어린 마음으로 부르시면서 그녀가 예수님의 옷을 만졌기 때문에 치유의 기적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 그녀가 지닌 믿음의 믿음 때문에 완전한 회복을 얻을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믿음은 그녀가 예수님에게 치유의 능력이 충만함을 그 여인은 믿음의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행위로 옮겼을 때 이 여인의 가장 절망적인 문제, 혈루증이 완전히 치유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인의 처지한 믿음을 미리 아시고 그녀의 손이 옷깃에 스쳤을 때 능력을 베풀어 낫게 하셨습니다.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을까? 이거는 믿음의 확신이 있을 때 예수님의 기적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특별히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나를 도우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확실한 믿음을 가지는 사람은 예수님의 기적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무엇 때문에 우리는 고민하고 있습니까? 무슨 일이 잘 안 되어서 속상해하고 계십니까? 무엇을 얻으려고 하는데 얻지 못하는 안타까움으로 힘들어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해결, 해결이 안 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왜 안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돈이 없었어요? 배경이 없었어요? 능력이 없어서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그러나 그런 것은 이유가 될 수가 없습니다. 성도들이 인생 문제로 근심하고 염려하는 것은 인생의 문제를 주님께 내어놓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몸소 체험하신 주님께 그 짐을 내려놓고 맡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맡겼다가 기도할 때는 맡겼다가 교회를 떠나면서 다시 지고 갑니다. 이것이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왜 이런 일이 우리에게 일어납니까? 믿음의 문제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신다. 하나님께서 도우시면 무슨 일이든지 우리는 할 수 있다는 확실한 믿음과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소유한 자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확실한 믿음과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 번 확실한 믿음이 있었으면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에 갈 때까지 그 확신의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늘 흔들립니다. 그럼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유지할 수 있을까? 기도해야 합니다. 성경은 기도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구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질문에 단호하고 분명하게 기도만이 가능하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하신 기도란 어떤 초능력적 힘을 나타내는 수단이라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이루고 오직 능력의 주체이신 하나님과 내밀하고도 다함 없는 신앙 관계를 유지하는 삶과 믿음의 확신이 하나 될 때 기도를 통해서 믿음에 이르고 믿음은 기적을 일으키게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우리 앞에 가로놓인 어떤 장애도 제거해주는 능력이 있습니다. 믿음 앞에서는 그 어떤 것도 계속 버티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 어떠한 높은 산도 믿음의 기도에 의해 옮겨지고 마는 것입니다. 이 밤에 우리 모두는 주님, 믿음 없는 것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오직 기도하여 능력의 주체이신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과 기도함으로 확실한 믿음의 소유자들이 다 되셔서 예수님의 기적을 맛보며 예수님이 일하심을 맛보며 하나님의 임재를 맛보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 모든 교우님들 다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기도 외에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고 기도만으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이룰 수 있고 기도만으로 능력의 주체이신 하나님과 내밀하고도 다함없는 신앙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을 오늘 말씀해 주셨사오니 우리가 힘써 기도하게 하시고 힘써 주님을 사모하게 하시고 확실한 믿음 가운데 주님의 기적을 날마다 맛보고 누리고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